반갑습니다. 말씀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는 주님의 백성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느헤미야 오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입니다. 백성 사이에서 유다인 동포를 원망하는 소리가 크게 일고 있다. 부인들이 더 아우성이다. 더러는 이렇게 울부짖는다. 우리 아들, 딸들, 거기에다 우리까지 이렇게 식구가 많으니 입에 풀칠이라도 하고 살아가려면 곡식이라도 가져오자. 또 어떤 이들은 이렇게 울부짖는다. 배가 고파서 곡식을 얻느라고 우리는 밭도 포도원도 집도 다 잡혔다. 또 어떤 이들은 이렇게 외친다. 우리는 왕에게 세금을 낼 돈이 없어서 밭과 포도원을 잡히고 돈을 꾸어야만 했다. 또 더러는 이렇게 탄식한다. 우리의 몸이라고 해서 유다인 동포들의 몸과 무엇이 다르냐? 우리의 자식이라고 해서 그들의 자식과 무엇이 다르단 말이냐? 그런데도 우리가 아들, 딸을 종으로 팔아야 하다니. 우리의 딸 가운데는 벌써 노예가 된 아이들도 있는데 밭과 포도원이 다 남의 것이 되어서 우리는 어떻게 손을 쓸 수도 없다. 그들의 울부짖음과 탄식을 듣고 보니 나 또한 치밀어 오르는 분노를 참을 수가 없다. 나는 그들이 울부짖는 내용을 신중하게 살핀 다음에 귀족과 관리들에게 어찌하여 같은 결의끼리 돈놀이를 하느냐고 호되게 나무랐다. 이 문제를 다루어야 하였기에 나는 대회를 열고서 귀족들과 관리들에게 말하였다. 우리는 이방 사람들에게 팔려서 종이 된 유다인 동포를 애써 몸값을 치르고 내려왔어. 그런데 지금 당신들은 동포를 또 팔고 있어. 이제 우리더러 그들을 다시 사오라는 말이요? 이렇게 말하였으나 그들 가운데 대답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 그들에게도 할 말이 없을 것이다. 내가 말을 계속하였다. 당신들이 한 처사는 옳지 않습니다. 이방인 원수들에게 웃음거리가 되지 않으려거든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나도 나의 친족도 그리고 내 아랫사람들도 백성에게 돈과 곡식을 꾸어주고 있습니다. 제발 이제부터는 백성에게서 이자받는 것을 그만둡시다. 그러니 당신들도 밭과 포도원과 올리브 밭과 집을 오늘 당장 다 돌려주십시오. 돈과 곡식과 새 포도주와 올리브 기름을 구워주고서 받는 비싼 이자도 당장 돌려주십시오. 그들은 대답하였다. 모두 돌려주겠습니다. 그들에게서 아무것도 받지 않겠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다 하겠습니다. 나는 곧 제사장들을 불러 모으고 그 자리에서 귀족들과 관리들에게 자기들이 약속한 것을 서약하게 하였다.
나는 또 나의 주머니를 털어 보이면서 말하였다. 이 서약을 지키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이 그 집과 재산을 이렇게 다 털어버리실 것입니다. 그런 자는 털리고 털려서 마침내 빈털터리가 되고 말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말하자 거기에 모인 모든 사람이 아멘 하며 주님을 찬양하였다. 백성은 약속을 지켰다. 나는 아닥사스다 왕 이십 년에 유다 땅 총독으로 임명을 받아서 아닥사스다 왕 삼십이 년까지 십이 년 동안 총독으로 있었지만 나와 나의 친척들은 내가 총독으로서 받아야 할 노계 혜택을 받지 않았다. 그런데 나보다 먼저 총독을 지낸 이들은 백성에게 힘겨운 세금을 물리고 양식과 포도주와 그 밖에 하루에 은 사십 세겔씩을 백성에게서 거두어 들였다. 총독들 밑에 있는 사람들도 백성을 착취하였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이 두려워서도 그렇게 하지 않았다. 나는 성벽 쌓는 일에만 힘을 기울였다. 내 아랫 사람들도 뜻을 모아서 성벽 쌓는 일에만 마음을 썼다. 그렇다고 우리가 밭대기를 모은 것도 아니다. 나의 식탁에서는 주변 여러 나라에서 우리에게로 온 이들 밖에도 유다 사람들과 관리를 백오십 명이 나와 함께 먹어야 했으므로 하루에 황소 한 마리와 기름진 양 여섯 마리, 날짐승도 여러 마리를 잡아야 하였다. 또 열흘에 한 차례씩은 여러 가지 포도주도 모자라지 않게 마련해야만 하였다. 그런데 내가 총독으로서 마땅히 받아야 할 넋까지 요구하였다면 백성에게 얼마나 큰 짐이 되었겠는가? 나의 하나님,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하는 모든 일을 기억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아멘. 첫째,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내부의 문제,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내부의 문제 일 절에서 오 절까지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이렇게 시작하죠. 일 절 보시면 백성 사이에서 유다인 동포를 원망하는 소리가 크게 일고 있다. 부인들이 더 아우성이다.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는 자녀가 많아 먹을 양식이 부족한 가정들이 있었어요. 또 어떤 이들은 흉년으로 인해 밭과 포도원과 집까지 저당 잡혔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요, 왕에게 세금을 내기 위해서 돈을 빌리고 급기야는 자녀들까지 종으로 팔아야 하는 처지에 놓였다라고 합니다. 너무나 참담하죠. 그러면서 이제 본문 오 절을 보시면요, 같은 하나님 나라 백성인데요, 깊은 언약 공동체인데요, 형제가 형제를 착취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외부 대적자들로부터의 공격이 아니라 내부자의 탐욕과 불의가 공동체를 무너뜨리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맞아요, 여러분? 교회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것은요, 사실 외부자들이 아닙니다. 오히려 내부자들의 문제 때문인 경우가 너무 많아요. 형제가 형제를 사랑하지 않고 자매가 자매를 돌보지 않으면서 각자의 탐욕만을 추구하고 있는 내부자들.
여러분, 한국교회 안에서 싸움이 일어나는 양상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그러면요, 거의 이와 같은 문제들에서 비롯된 것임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교회가요, 혐오와 차별을 조장하며 외부의 적을 공격하지만 그것이 실은 내부의 이런 문제들을 감추기 위한 위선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성찰해야 할 것입니다. 둘째, 지도자의 거룩한 분노와 즉각적인 조치, 육 절부터 십삼 절까지입니다. 느헤미야는 이에 대해서 이렇게 반응해요. 육 절 보시면 그들의 울부짖음과 탄식을 듣고 보니 나 또한 치밀어 오르는 분노를 참을 수가 없다. 여러분, 이것은요, 그저 사적이고 또 즉흥적이고 감정적인 반응 이런 거 아니었어요. 오히려 하나님의 공동체와 하나님의 정의에 따른 거룩한 분노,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요, 즉각적으로 행동했어요. 결코 미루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먼저는 이 일을 신중하게 살핀 뒤에 귀족들과 관리들을 책망합니다. 어찌인지 같은 결의끼리 돈놀이를 하느냐고 호되게 나무랐고요. 대회를 소집하여 이 문제를 공개적으로 다루었습니다. 느헤미야의 논리는 명확했죠. 본문 팔 절에서처럼 이방인의 손에서 구하는 동포 형제들을 다시금 다시금 경제적인 노예로 만드는 것이 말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분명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느헤미야는 구체적인 해결책까지 제시합니다. 그것이 이제 본문 십일 절인데요. 저당으로 잡은 밭과 포도원과 올리브 밭과 그 집, 그리고 이제 비싼 이자도 당장 어떻게 해요? 돌려주라는 거예요. 느헤미야는 거룩한 분노에 그치지 않았고요. 그에 따른 구체적인 해결 방안까지 당장 행동으로 옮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제 귀족들과 관리들은요, 느헤미야의 말에 즉각적으로 순종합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요, 이것으로 만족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제사장들까지 불러서 맹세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 자신의 주머니를 털어 보이면서 이 말대로 행하지 않는 자는 모두 하나님께서 이같이 그를 그의 집과 그의 수고한 것에서 털어버리셔서 빈털터리가 될 것이라고 선언하고 백성들은 아멘 하면서 그것에 대해서 화답했다라고 합니다. 이처럼요, 지도자의 책임을 지는 반응, 거룩한 분노, 그리고 이제 그에 따른 즉각적이고 구체적인 행동이 있을 때에 공동체의 회복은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 셋째, 지도자의 솔선수범, 십사 절에서 십구 절까지입니다. 느헤미야는요, 자기 자신부터 했어요. 솔선수범했습니다. 총독으로서 십이 년 동안 자신과 이제 그의 형제들이 총독의 녹을 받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사실 이전까지 총독들은 백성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웠고요. 그 부하들까지도 백성을 압제했지만 느헤미야는요, 하나님을 두려워서라도 하나님을 경외해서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런 성벽 공사에 전념했고요. 자신은 이제 식탁에서 백오십 명의 유다 사람들과 관리들을 먹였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매일 소 한 마리, 양 여섯 마리, 그리고 이제 새들과 그리고 열흘에 한 번씩 각종 포도주를 풍성히 준비해야 했다라고 하죠. 그러면서 이제 총독의 녹을 요구하지 않았던 것은 단 하나, 백성들의 짐을 덜어주기 위해서였어요. 말하자면 백성들의 고통을 자신의 것으로 여겼던 거죠. 느헤미야는 참으로 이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참 하나님 나라 백성다웠던 것입니다. 솔선수범함으로써 백성들을 이끌었던 참 지도자 느헤미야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땅에서 하나님의 정의를 실천하며 진정한 사랑의 공동체를 세워갈 줄 아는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불의에 대해서 거룩한 분노를 낼 줄 알고요. 그것을 이제 타개하기 위한 즉각적이고 구체적인 행동이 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자신부터, 저부터 먼저 이제 하나님 나라 백성다운 성숙한 삶의 본을 보임으로써 아름다운 개혁과 변화를 일궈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참 하나님 나라 백성들 모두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저희를 이 시대에, 저희들 이 시대의 부르짖음을 외면하지 않을 수 있도록 저를 인도하여 주시고, 약한 자들은 돌아보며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실천하는 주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주신 말씀과 각자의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잠시 기도합니다.